맑음이의 학교 가는 길. 맑음아, 미세먼지가 심하니 마스크를 쓰고 가렴. 학교를 가려는 맑음이에게 텔레비전을 보시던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괜찮아요, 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맑음이는 씩씩하게 집을 나섰습니다. 왜 이렇게 눈이 따갑지? <coughs> 목도 따가워. 바람도 상쾌하지 않아요. 저기 멀리 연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은 미세먼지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요?
수업이 시작되자 맑음이는 선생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맑음이는 학교에서 배운 미세먼지 예방수칙을 매일매일 실천하고 있답니다. 이제 맑음이는 미세먼지가 두렵지 않아요. 이제 맑음이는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외출하기 전에는 미세먼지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요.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바르게 써요. 물을 자주 마셔요. 미세먼지 수치가 심한 날은 외출을 삼가해요. 외출하고 나서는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요. 우리도 함께 실천해 볼까요?